안녕하세요. 인성 스피치 코치 최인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청중을 위한 스피치를 하라에 대해서 함께 얘기 나누려고 합니다. 네, 청중을 위한 스피치를 하라. 우리가 스피치할 때 항상 대상이 있습니다. 저도 역시 여러분께 지금 스피치를 하고 있죠. 늘 상대방, 청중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그 상대방에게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공감해 달라는 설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상 대화를 한번 보세요. 엄마, 나 이번 주말에 친구랑 영화 보고 싶은데 이 영화 우리 반 친구들 다 봤어요. <laughs> 그러면서 엄마에게 영화 보는 거에 대해서 설득하고 있잖아요. 우리 어른들은 어떤가요? 회사에서 점심 메뉴 고르는 것도 그쵸? 요 앞집에 새로 오픈한 중국집 짜장면이 그렇게 맛있대요. 늘 한식 먹었으니까 오늘은 중국식 어때요? 그쵸? 여러 청중을 향한 발표 역시 여러분 설득입니다. 학교에서 주제를 가지고 프레젠테이션을 하는데 그것의 목적이 무엇인가요? 내 발표를 듣는 선생님께 아, 저 친구 잘하는데 높은 점수를 줘야겠어? 라는 평가를 듣기 위함이고요. 그리고 발표를 듣는 친구들에게는 어떤가요? 와, 쟤 발표 진짜 잘한다. 너무 재밌다. 와, 유익하다. 이런 등등의 평을 듣기 위함이잖아요. 이렇듯 우리의 대부분의 스피치는 설득입니다. 내가 스피치를 하는 이유는 상대방의 마음을 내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다. 내가 스피치를 하는 목적은 상대방이 나의 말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다. 네, 스피치는 설득이다 라는 말을 제가 이렇게 길게 풀어놓았는데요. 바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스피치는 설득이다. 이렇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그렇게 크게 와닿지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우를 또 범하시기도 합니다. 대부분 자기소개하면 두 가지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렇게 막 과시하는 사람, 네. 아니면 난 너무나 보잘것없어. 그래서 드러낼 것이 없다면서 아주 자신 없게 자기소개를 하는 사람. 네. 여러분, 자기소개는 왜 하나요? 상대가 나에 대해서 호감을 갖게 하는 겁니다. 나를 좋게 생각해 주길 바라지 어느 누가 나를 나쁘게 기억되길 바라겠어요. 그렇죠?
자기소개를 함으로써 청중이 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해 주길 바라는 거, 그게 여러분 자기소개 스피치 목적입니다. 네. 자, 그럼 다시 자기소개를 해볼까요? 자만하지 않고 교만하지 않으면서 적당히 나라는 사람을 긍정적으로 묘사하고 그리고 늘 여러분과 잘 지내고 싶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한다면 금상첨화겠죠. 네, 그러니 잊지 마세요. 스피치는 설득입니다. 이게 바로 스피치의 본질이자 목적인데요. 그래서 청중을 먼저 생각하라 입니다. 청중을 위한 스피치를 하게 되면요, 청중을 위한 콘텐츠가 자연스레 구성이 됩니다. 조금 전 사례를 다시 볼까요? 자, 엄마를 설득해야 하는데 우리 그렇잖아요. 엄마의 허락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나요, 여러분? 엄마가 원하는 거, <laughs> 그쵸? 엄마가 듣기 좋아하는 말, 그리고 엄마 지금 기분 상태가 어떤가? 좋으신가? 조금 기분이 안 좋으신가? 이런 거 충분히 살펴보고 고려하면서 얘기하잖아요. 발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내 발표를 듣는 상대방 누구예요? 친구들과 선생님, 그쵸? 네, 그들이 들었을 때 충분히 재미있어하고 유익하고 공감할 수 있는 내용으로 스피치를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자연스럽게 아이 컨택이 됩니다. 스피치가 아니라 청중과 대화하듯 스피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청중에게 내 이야기가 잘 전달되나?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쳐다봐주게 되고요. 저 뒤에 계신 분들께도 내 목소리가, 내 메시지가 잘 들릴 수 있게 자연스럽게 목소리도 커집니다. 또 잘 전달이 되어야 하니 여러분 어떨까요? 발음도 또박또박 하게 됩니다. 왜요? 청중을 위한 마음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되면 덜 떨리게 됩니다. 이게 발표가 아니라 마치 청중과 대화하듯이 소통한다 느껴져서 긴장도 덜 됩니다. 제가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제가 강의 처음 했을 때 정말 큰 무대에서 데뷔를 했습니다. 그때 코엑스 오디토리움에서 강의를 했는데요. 2,000명이 청중이 제 앞에 계셨습니다. 근데 그때 와, 이분들께 정말 메시지를 잘 전달해 드려야겠다라고 생각해서인지 네, 크게 떨지 않게 되었어요. 자, 자연스럽게 아이 컨택이 가능해지고요. 세 번째는요, 청중을 위한 스피치를 하게 되면 청중과 공감대가 형성이 됩니다.
자연스럽겠죠? 청중을 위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공감대가 형성돼서 결국 설득력이 높아집니다. 청중을 위한 스피치 전략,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자, 청중 분석 당연히 해야 되겠죠. 청중의 관심사는 무엇이고 그들의 니즈, 즉 원하는 것은 무엇이지? 청중의 연령층은 어떻게 되고 청중의 직업은 어떻게 될까? 자, 우리 고3 학생들 대학 가시잖아요. 네, 대학의 인재상은 무엇일까? 자, 우리 대학생들 또 취업하셔야 되잖아요. 네, 청중이 누군가요? 네, 기업이잖아요. 자, 기업의 인재상은 무엇인가? 이렇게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저 역시도 스피치가 중요하다라는 강의를 할 때 청중의 관심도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자, 먼저 학생들에게 강의를 할 때는요, 스피치가 친구들에게 인기가 많아져요. 스피치를 잘하게 되면 친구들이 정말 좋아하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요. 대학 면접에 도움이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겠죠. 그런데 청중이 직장인 성인들이라면 여러분, 스피치를 잘하면요, 승진을 잘합니다. 라는 이야기로 바꿔서 말을 합니다. 자, 이렇듯 청중의 관심사에 따라서 콘텐츠가 달라집니다. 대학 면접을 본다면 그 학교에 대해 많이 알고 가셔야 되는 건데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제게 스피치를 배운 한 학생이었는데 그 친구가 대학 면접을 볼 때였습니다. 대기실에서 이제 면접을 보기 위해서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대기실에서 다른 친구들은 막 자소서 자기소개 원고를 보고 막 외우고 있는데 그 친구는요, 그 학교 홈페이지를 열어서 교수님들 이름을 외웠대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어땠을까요? 면접을 보는데, 아, 네, 안녕하십니까? 무슨 과의 누구누구 교수님, 네, 저는요 라고 하면서 한 분 한 분 호명을 하고 이렇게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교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을까요? 와, 지금껏 이런 학생이 없었다. <laughs> 나에게 가르침을 주실 교수님의 이름을 알고 온 것만으로도 준비 자세가 되어 있네. 인성을 알아차리시고요. 그 학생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어요? 네, 당연히 합격했습니다. 아, 이렇게 취준생 여러분들도요, 대기업, 그리고 뭐 여러분이 가시는 회사, 그 회사의 인재상이 있습니다. 반드시 그 인재상을 꼼꼼히 살펴보시고 자소서 스피치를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요. 진취적인 성향을 우대하는 회사가 있는 반면에 또 굉장히 도덕적인 윤리적인 면을 우대하는 회사가 있거든요. 그것을 모르고 갔다가는 낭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듯 청중을 충분히 분석한 후에 스피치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의 설득은 성공입니다.
자, 청중을 위한 스피치를 하라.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과제를 내드릴 텐데요. 앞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시든, 뭐 가볍게 대화를 하시든 아니면 어디 가서 발표를 하시든 늘 상대방의 관심사가 무엇이지? 그걸 한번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주제로 자유롭게 대화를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인성 스피치 코치 최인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